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에 살고 있는 40대 여성이에요. 저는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장녀예요. 가정형편이 어려워서 대학은 못 갔고 대신 어묵공장에 들어가 몇 년간 격리 일을 하며 돈을 벌어야 했죠. 하지만 돈은 모이지 않았어요. 제게는 딸린 식구들이 있었거든요. 아빠가 일찍 돌아가신 탓에 동생들을 부양하는 건 제 몫이었어요. 아빠는 남봉꾼의 알코올 중독자였어요. 그래서 솔직히 그립지는 않아요. 어머니는 능력이 없으셔서 제게 많이 기대셨고 둘째 동생이 사회생활을 시작하기 전까지 집안의 경제적 책임은 거의 제가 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둘째 동생은 식구들 중에 제일 공부머리가 있어서 대학에 붙었어요. 그래서 제가 동생 학비를 4년 내내 보내주었죠. 물론 동생도 틈틈이 알바를 해서 지 생활비는 벌었고요. 저는 20대가 돼서도 우동 한 그릇을 마음대로 사먹지 못했어요. 늘 빠듯했으니까요. 그러니 주변 친구들처럼 외모를 가꾸고 꾸미는 건 생각도 할 수 없었죠. 다행히 동생들이 일찍 철이 들어서 사회생활을 하면서부터는 제 부담이 많이 사라졌어요. 그때 제 나이가 27살이었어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하죠. 막상 제가 번 돈을 나를 위해 쓸 수 있게 되고 나니 도통 어디에 써야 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다 처음으로 파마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형편 탓에 매번 미용실에 가서도 커트만 했거든요. 앞머리 같은 건 그냥 집에서 대충 잘랐고요. 미용실에서 파마를 하고 거울을 보는데 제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들지 뭐예요. 그날부터 제 꿈을 미용사로 하기로 했어요. 미용사가 되면 제 파마는 공짜잖아요. 그렇게 저는 평일에는 격리 일을 하고 주말에는 미용학원을 다니며 자격증을 땄어요. 솔직히 몸은 힘들었지만 마음이 그렇게 가벼웠던 적이 없어요. 자격증을 딴 뒤 저는 꽤 규모 있는 헤어샵에서 스텝으로 일하며 경력을 쌓았어요. 남편은 제 첫 커트 손님이었죠. 전 첫 손님을 맡자 너무 당황한 나머지 망치고 말았어요. 손님 머리에 500원짜리 동전만한 땜빵을 만든 거죠. 정말 크게 혼이 날 게 분명했어요. 최악의 경우엔 해고였고요. 그런데 남편의 반응은 의외였어요. 괜찮아요. 어차피 머리는 또 자라니까. 대신 저랑 커피 한잔 하실래요? 저는 미안한 마음에 남편과 커피를 마시게 되었어요. 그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니 자연스레 남편에 대해 알게 되었죠. 남편은 저보다 3살 연상으로 인테리어 시공을 하고 있었어요. 정말 재밌는 사람이었죠. 함께 있는 내내 웃음이 떠나질 않았어요. 마치 오랜 시간 알고 지낸 사람 같았어요. 제가 돈은 없어도 이 마음 하나만큼은 진또백이거든요.
먹고 살기 바빠 제대로 된 연애 한번 못 해본 저로서는 남편이 첫사랑과 마찬가지였어요. 그렇게 남편과 저는 연애를 시작했고 3년간의 연애 끝에 우린 결혼을 했어요. 저는 그동안 모은 돈으로 동네에 작은 미용실을 차렸어요. 미용실 인테리어는 남편이 손수했고요. 그 덕에 돈도 많이 아낄 수 있었고 가게에 애착도 더 생겼어요. 남편 집안도 그리 넉넉하지 않았어요. 시부모님이 시골에서 농사를 짓고 계셨거든요. 부모 도움 받아 살 처지가 아니었던 남편과 저는 열심히 살았어요. 남들 다 쉬는 일요일에도 쉬지 않고 일을 했죠. 그렇게 둘이 합심해서 열심히 일한 덕분에 결혼 5년 차에는 대출을 끼고 낡은 빌라도 구입할 수 있었죠. 드디어 반지하를 탈출하게 된 거죠. 볼품없는 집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우리 손으로 마련한 첫 집이라서 마냥 행복하기만 했어요. 집을 마련한 우리 부부는 이제 아이만 생기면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동안 사는 게 바빠서 따로 자녀 계획을 세우진 않았지만 그래도 늘 염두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께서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사촌동생에게 빚보증을 서주었다가 집이 넘어가게 생겼다고 하시더군요. 면목 없지만 도와달라고 할 때라고는 너희밖에 없구나. 이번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되겠니? 어머니, 저희한테 그럴 돈이 어딨어요. 저번에도 저희가 돈 드렸잖아요. 이번엔 저희도 정말 안 돼요. 저는 정말 눈 딱 감고 모르는 척하고 싶었어요. 사실 그동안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서 받아간 돈이 한두 푼이 아니었거든요. 남편 동생들의 결혼식 비용, 각종 크고 작은 경조사비까지 끝도 없었죠. 저희도 넉넉한 형편이 아니라는 걸 아시면서도 매번 저희한테 기대셨죠. 그때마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너희는 돈 들어갈 애가 없잖니. 애만 있어도 내가 이런 부탁 안 했다. 종수한테는 비밀로 하고, 알았지? 제 아킬레스건을 건드리시며 당신 아들한테 함구하란 말도 잊지 않으셨죠. 그럴 때면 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어머님 앞에서 저는 어쨌든 애 못 낳은 죄인이니까요. 결국 이번에도 시어머니의 돈 문제를 해결해드리기로 했어요. 그 즈음 저는 단골 손님이 늘어 하루 종일 서서 일을 해야 했어요. 너무 무리를 했던 탓일까요? 저는 손님 머리에 염색을 하던 중 그만 그대로 쓰러져 버렸지 뭐예요. 손님의 신고로 구급차에 실려갔다는데 기억이 하나도 없었어요. 눈을 떠보니 병원이더군요. 이런저런 검사를 한 뒤 결과를 확인한 의사 선생님이 제 침상으로 오셨어요. 그런데 표정이 좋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 입에서 나온 말은 너무나 충격적이었어요. 환자분, 임신하신 걸 모르셨나요? 임신 초기라 안정이 필요했는데 안타깝지만 유산되셨습니다. 몇 가지 검사를 더 해봐야 알 것 같으니까 일단 안정을 취하고 계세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제가 임신이라뇨. 저는 제가 임신한 줄도 몰랐거든요. 알았다면 그렇게 무리하지 않았겠죠. 단지 스트레스 때문에 생리가 며칠 늦는다고 생각했을 뿐인데. 유산됐다는 얘기를 들은 남편은 그 자리에서 엉엉 울었어요. 의사 선생님 말이 제가 자궁이 약한 편인데 유산 후에 상태가 더 안 좋아져서 임신 확률이 희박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청천벽력과도 같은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저 눈물만 흐르더군요. 그날 이후 저는 한동안 우울증에 빠져서 미용실도 열지 않고 집안에 틀어박혀 지냈어요. 여보, 나는 자식 낳으려고 당신이랑 결혼한 거 아니야. 난 당신만 있으면 돼. 그러니까 다른 생각하지 말고 서로만 보고 살자. 응? 우리만 행복하면 되는 거야. 실의에 빠져있던 저를 구한 건 남편의 따뜻한 말 한마디였어요. 그렇게 저희 부부는 둘이서 서로를 바라보며 열심히 살았어요. 하지만 전 잘 알고 있었어요. 남편이 아이들을 좋아한다는 걸요. 가끔 남편과 장을 보러 마트에 가면 그이의 눈은 어김없이 마트에서 뛰어다니는 아이들한테 가 있었거든요. 저는 그 모습을 못 본 척 해야 했어요. 둘만 지내면 적적할 것 같아서 우리는 유기견 센터에서 잡종 강아지 한 마리를 데려와 키우게 되었어요. 전에 살던 집에서 파양당했다는데 그렇게 그늘진 표정의 개는 처음 봤어요. 마치 자기가 버려진 걸 아는 것만 같았죠. 그래서 더더욱 녀석을 보다듬게 됐어요. 이름은 콩이라고 짓고 자식처럼 키우게 되었죠. 수제 간식도 해먹이고 어디를 가든 늘 데리고 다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생리가 끊겼어요. 유산 몇 달 후부터는 꼬박꼬박 주기를 넘긴 적이 없었거든요. 저는 날짜 계산을 해보고 임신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100% 불임이 아닌 확률이 희박한 난임이었기 때문에 임신 가능성이 있다고 믿었으니까요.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일단 산부인과를 찾아갔어요. 괜히 섣불리 남편에게 알렸다가 혹여 실망하는 모습을 보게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됐거든요. 그런데 불행은 늘 예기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는 건가 봐요. 간단한 검사를 하고 로비에서 결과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병원에는 배가 볼록 나온 임산부와 그런 아내를 따라온 남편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나에게도 저런 날이 올까 생각하며 눈시울을 붉혔어요. 그때였죠. 간호사가 제 이름을 부르더라고요. 안내에 따라 진찰실에 들어가 보니 의사 선생님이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환자분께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보호자분은 같이 안 오셨나요? 의사 선생님은 저를 보시며 한동안 말씀을 아꼈어요. 절대 좋은 소식이 아니란 걸 직감했죠. 선생님, 괜찮으니 말씀해주세요. 제가 무슨 병이라도 걸린 건가요? 가벼운 거겠죠?
자궁경부암이었어요. 그것도 3기요. 내가 암에 걸렸다니 믿을 수가 없었어요. 병원에서 나온 저는 혼자 바다를 보러 갔어요. 오만 가지 감정이 튀어나왔죠. 세상이 원망스럽고 왜 나한테만 이런 시련을 주는 건지 화가 나고 억울한 마음뿐이었어요. 그 순간 많은 생각이 들더군요. 가족 중 한 명이 아프면 가족 모두가 환자가 된다고 하잖아요. 저야 곧 죽을 수도 있지만 남겨질 남편이 너무 걱정되었어요. 저밖에 모르는 착한 사람이니까요. 집에 돌아오자 남편은 걱정 가득한 얼굴로 어딜 갔다가 이제야 오냐고 하더군요. 그런 남편을 보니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하지만 남편 앞에서 눈물을 보일 수는 없었어요. 그랬다가는 남편이 제 병에 대해 눈치채게 될 테니까요. 다른 건 몰라도 남편에게 제 병수발을 들게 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남편한테만큼은 철저히 비밀로 붙여야 했어요. 저는 남편 몰래 암투병을 시작했어요. 치료 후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그때까지는 비밀로 하고 싶었어요. 치료를 위해 병원에 갈 때마다 의사와 간호사는 제게 매번 보호자 없이 혼자 왔냐고 물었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가족이 없다고 했고요. 그렇게 3개월 정도 지났을까요? 제가 남편과 밥을 먹다가 식탁에서 그만 코피를 흘리고 쓰러졌지 뭐예요. 저를 데리고 병원에 갔던 남편은 결국 제 병을 알게 되었어요. 남편은 정말 불같이 화를 냈어요. 남편이 그렇게 화가 난 건 처음 봤어요. 왜 지금까지 나한테 말 안 했어? 당신은 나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동안 왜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속였던 거냐고. 당신이 이렇게 아픈데. 남편은 저를 끌어안고 울었어요. 그날 밤 저는 남편한테 모든 걸 다 사실대로 말했어요. 당신한테 해준 것도 없는데 아픈 마누라 병수발까지 시키기 싫었다고요. 이혼해 줄 테니 좋은 사람 만나서 새 출발하고 살라고 말이죠. 그냥 내 뜻대로 해줘요. 그게 내 마지막 소원이에요. 마지막? 그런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 남편은 제게 크게 화를 냈어요. 그리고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저를 살려내겠다고 하더군요. 그러니 마음 단단히 먹고 치료에만 전념하라고요. 저는 수술을 위해 병원에 입원했어요. 그런데 꼬박꼬박 병원에 오던 남편이 언제부턴가 병원을 찾아오는 횟수가 현저히 줄기 시작하더라고요. 하지만 병원에 오면 엄청 잘해주었어요. 같은 병실 사람들과 간호사들한테 저를 잘 부탁한다고 먹을 것도 수시로 사다 날랐죠. 저는 병문안을 온 친구에게 이 사실을 말했어요. 그러자 친구는 혹시 남편이 바람난 거 아니냐고 하더군요. 네 남편이 그럴 사람이 아니란 건 알지만 요즘 그런 사람들이 좀 많니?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너무 믿지 마. 몸이 아프다 보니 마음도 약해지더군요. 친구에겐 그럴 일 없다고 말했지만 솔직히 흔들렸어요. 제 입으로 다른 여자 만나 행복하라고 했지만 이렇게 빠를 줄은 몰랐거든요.
하루는 남편에게 요즘 바쁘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일도 많이 들어오고 등산 모임에서 운동을 한다더라고요. 자기도 몸이 건강해야 저를 간호할 게 아니냐면서요. 병문안 온 친구에게 이 얘기를 또 했더니 친구는 바람난 게 확실한 것 같다고 딱 잘라 말했어요. 바람 맞네. 생전 산도 안 타던 사람이 무슨 등산 모임? 네 남편 그렇게 안 봤는데 사람이 어떻게 이러냐? 너도 남편 너무 믿지 마. 너 죽으면 보험료 다 거기로 들어갈 텐데 억울하지도 않냐고. 친구 말을 들으니 오히려 안심이 됐어요. 정말 남편에게 다른 사람이 생긴 거라면 차라리 다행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도 사람인지라 야속한 마음이 없었다면 거짓말이겠지만요. 친구가 가고 한참 생각에 빠졌어요. 남편이 만나는 여자가 어떤 사람인지 궁금했거든요. 우습게도 그 여자는 애를 낳을 수 있는 건강한 몸을 가진 사람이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병원 생활을 하니 몸도 마음도 많이 답답했어요. 하루 종일 아픈 사람들하고 지내다 보니 기분도 많이 다운되었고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께 며칠 외출 허락을 받았어요. 집에서 남편과 함께 며칠을 보냈어요. 저는 진심을 담아 남편을 설득했어요. 이제라도 좋은 사람 만나라고요. 그러다 내가 진짜 딴 여자라도 만나면 어쩌려고. 남편은 그런 소리 하지 말라며 제가 이럴 때마다 가슴이 찢어진다고 했어요. 남편의 이런 반응에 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남편을 위해서라도 그게 낫겠다 생각했고요. 남편은 제가 집에 돌아오니 이제야 겨우 사람 사는 집 같다고 좋아했어요. 아침 저녁으로 암 환자에게 좋다는 음식들로 식탁을 차려주었어요. 고마우면서도 한편으론 미안했어요. 병원에 들어가기 전날이었어요. 남편이 등산 모임에 간다더군요. 저는 남편을 미행하기로 결심했어요. 남편의 외도를 응징하거나 따지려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여자가 궁금했어요. 남편과 앞으로 같이 살 여자이기에 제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싶었어요. 집을 나서는 남편은 등산복으로 쫙 빼입고 있었어요. 배낭에 뭘 그렇게 담았는지 가방이 터질 것 같더군요. 저는 남편 뒤를 몰래 쫓았어요. 남편은 지하철을 타고 꽤 멀리 갔어요. 그러다 공기 좋고 유명한 산이 있는 역에서 내리더군요. 남편 말대로 등산 모임에 간 것 같았어요. 남편은 산 입구에서 어떤 여자와 만나 반갑게 인사를 나눴어요. 딱 봐도 아주 친한 사이 같았어요. 등산 모임이라더니 회원이라고는 여자와 남편 둘뿐이더라고요. 거리가 멀어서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알아들을 수 없었지만 분위기만 봐서는 매우 다정해 보였어요. 여자는 제 또래로 남편이 만나는 여자가 틀림없었어요.
여자는 한눈에 보기에도 아픈 저와는 달리 건강하고 밝은 사람 같았어요. 겉모습도 인상도 괜찮아 보였고요. 혹시 이상한 여자를 만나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다행이었어요. 저는 두 사람의 모습을 휴대폰에 찍어두었어요. 그리고 곧바로 병원으로 돌아갔어요. 며칠 후 병원에 온 남편에게 그날 찍은 사진을 보여주었어요. 여보, 나 다 알아. 그러니까 나 때문에 숨기지 않아도 돼. 내가 말했잖아. 좋은 사람 만나라고. 괜찮은 사람 같더라. 그러니까 몰래 만나지 말고 이 여자랑 살아도 돼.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야. 당신은 병원에서 치료받을 생각이나 하지. 왜 거기까지 따라온 거야? 그러다 또 쓰러지면 어쩌려고. 남편은 되려 화를 내곤 뛰쳐나갔어요. 그 후로 남편은 한동안 병원에 찾아오지 않았어요. 서운하긴 했지만 이렇게라도 정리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며칠 뒤 웬 남자한테 전화가 왔어요. 남편과 통화하고 싶다고 하더군요. 누구길래 제 남편을 찾느냐고 물었더니 자신은 타일 시공업자라고 하더라고요. 남편 의뢰로 공사를 맡았는데 연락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연락망에 있던 제 번호로 연락한 거고요. 의아했어요. 이런 와중에 공사라니요. 남편은 공사장에서 무릎을 크게 다친 후로 공사장에는 나가지 않았거든요. 아직도 비만 오면 앓는 소리를 하는 사람이 말이에요. 저는 타일 시공업자에게 남편에게는 말하지 말라고 하고 남편이 공사한다는 곳 주소를 알아냈어요. 주소를 보니 지난번 남편이 등산을 하던 그 동네더라고요. 순간 그날 보았던 여자가 떠올랐어요. 그 여자 집이 그 근처인 모양이었어요. 벌써 그 여자 집에 살림까지 차린 것 같더라고요. 이럴 바에는 차라리 삼자대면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병원을 나와 곧장 택시를 타고 그 주소로 찾아갔어요. 하필 무슨 집이 산 중턱에 있더라고요. 택시 기사님이 슬슬 짜증을 내더라고요. 이런 산골짜기에 뭐가 있다고 가세요? 날씨도 험한 게 비가 쏟아질 것 같구만. 택시에서 내려 하늘을 보니 정말 비가 후두둑 쏟아질 것처럼 먹구름이 가득했어요. 마치 제 인생처럼 말이죠. 그리고 눈앞에 조그만 흙집이 보였어요. 남편과 그 여자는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까르르 웃는 여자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걸어갔어요. 아이, 장난치지 마. 옷에 다 묻잖아. 마음의 준비는 했다지만 막상 여자의 웃음소리를 듣고 보니 기분이 좀 그랬어요. 뒷곁으로 가보니 작업복을 입은 남편이 벽돌을 옮기고 있었어요. 그 옆에는 그때 봤던 그 여자가 있었고요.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여자 옆에 처음 보는 남자가 여자한테 흙장난을 치고 있었죠. 제 남편은 아랑곳 않고 땀을 뻘뻘 흘리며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었어요. 그 순간 거기에 있던 세 사람이 저를 발견하고는 다가왔어요. 때마침 비가 후두둑 쏟아지더라고요. 여보, 당신이 여긴 어떻게 왔어? 남편은 절 발견하고는 들고 있던 벽돌을 떨어뜨렸어요. 저는 현기증이 나서 바닥에 주저앉았죠. 남편은 저를 부축해 흙집으로 데리고 갔어요. 여보, 진작 말했어야 했는데 미안해. 당신 생일 선물로 이 집을 지어주고 싶었어. 다 지으면 말하려고 했는데. 알고 보니 남편은 저를 위해 전국에서 암치료에 좋다는 재료를 구해다가 흙집을 짓고 있었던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엉엉 울고 말았어요. 사모님, 울지 마세요. 몸살 나요. 이러실까봐 남편분께서 사모님께 비밀로 하신 거예요. 남편의 애인이라고 착각했던 여자가 제 손을 잡고 위로해 주었어요. 자신도 수년 전에 암으로 병원 신세를 졌고 지금은 완치됐다고 하더라고요. 옆에 있던 남자는 그녀의 남편이었고요. 이분들은 내 처지를 딱하게 여기시고 흙집 짓는 걸 도와주셨어. 여기 사모님께서 흙집에서 요양하시고 싹 나으셨대. 그러니까 당신도 이 집에서 요양도 하고 평생 나랑 같이 살아야지. 흙투성이가 된 남편은 눈물을 글썽이며 제게 말했어요. 남편의 이런 마음도 모르고 외도를 의심했던 제가 너무 한심하더라고요. 그날 저는 남편 품에서 한참을 울었어요. 여보, 내가 너무 이기적인 여자였어. 당신 말대로 앞으로 항암치료도 열심히 받고 힘내서 꿋꿋하게 이겨낼게. 앞으로 다른 여자 만나라고만 하지 마. 내 인생의 여자는 당신뿐이니까. 때마침 창밖을 보니 우박처럼 내리던 비가 그쳐 있더라고요. 맑게 갠 하늘을 보니 마치 제가 겪었던 고된 마음들이 사라지는 것 같았어요. 왠지 모를 희망이 생기더라고요. 현재 저는 남편이 저를 위해 지어준 흙집에서 남편과 반려견 콩이와 함께 알콩달콩하게 살고 있어요. 다행히 항암치료제가 제게 잘 맞아서 거의 완치가 되었거든요. 그래도 병원에 주기적으로 다니며 검사도 잘 받고 있어요. 암은 재발률이 높은 병이라서 한시도 방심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도 꼭 이겨낼 거예요. 저에겐 나만 바라보는 일편단심 남편이 있으니까요. 저희 남편은 예전보다 더 심한 사랑꾼이 되었어요. 그런 남편한테 물이 들었는지 저도 이젠 감정을 숨기지 않고 표현하고 있고요. 병원에서 암 진단을 받을 때만 해도 제 인생이 이렇게 끝나는 줄 알았는데 절망 끝에 만난 남편의 사랑 덕분에 요즘은 하루하루를 기적처럼 느끼며 살아요. 그리고 그 기적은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고 믿고 있어요. 여러분의 삶이 기적이에요. 항상 희망찬 하루를 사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